유치부 안녕! 유치부 잘 지내고 있나요? 선생님은 사랑니를 어제 뽑아가지고 <laughs> 얼굴이 이렇게 부었어요. <laughs> 아무튼 이렇게 예, 이렇게 얼굴 부은 모습도 우리 유치부는 예뻐해줄 거라고 <laughs> 믿어요. 또 우리가 코로나가 많이 심해져가지고 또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드리게 됐어요. 우리 유치부 너무 아쉽죠? 우리 유치부 마스크 잘 끼고 손 잘 닦고 음, 이렇게 해서 개인 방역에 잘 신경 쓸 수 있게 해주시고 또 우리 씩씩하게 멋진 자세로 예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침 기도송 하면서 예배 시작해볼게요.
눈가를 간지럽히는 아침 햇살 주님의 손길 같아 살며시 미소 지으며 하나님께 인사해요. Good morning 나의 하나님, 사랑해요 오늘도. 언제나 나의 손잡고 함께 걸어주세요.
Yo, come on. Good morning 햇님도 good morning 참새도 good morning 다 같이 좋은 아침.
좋은 아침,
힘찬 하루를 보내자. 기쁜 하루를 보내자. 즐거운 하루를 보내자. Say 좋은 아침.
좋은 아침. Good morning 나의 하나님, 사랑해요 오늘도. 언제나 나의 손잡고 함께 걸어주세요. 눈가를 간지럽히는 아침 햇살 주님의 손길 같아 살며시 미소 지으며 하나님께 인사해요. Good morning 나의 하나님, 사랑해요 오늘도. 언제나 나의 손잡고 함께 걸어주세요.
Yo. Good morning 햇님도 good morning 참새도 good morning 다 같이 좋은 아침.
좋은 아침,
힘찬 하루를 보내자. 기쁜 하루를 보내자. 즐거운 하루를 보내자. Say 좋은 아침.
좋은 아침. Good morning 나의 하나님, 사랑해요 오늘도. 언제나 나의 손잡고 함께 걸어주세요. Good morning 나의 하나님 사랑해요 오늘도. 언제나 나의 손잡고 함께 걸어주세요.
아침 기도송 잘 따라해 보았나요? 우리 이번 주 외워야 될 말씀 chant로 같이 따라해 볼게요. 말씀 다 잘 외웠죠? <laughs> 우리 이제 마음을 잘 가다듬고 예배 기도송으로 예배 나아가 보도록 할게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마음 잘 되었나요? 우리 큰 소리로 예쁜 목소리로 사도신경 해볼게요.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전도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주실 텐데 영상이어도 예쁜 자세로 잘 귀 기울여서 듣도록 해요.
유치부 친구들 할렐루야! 우리 한번 <laughs> 우리 할렐루야 인사 한번 해볼까요? 네, 우리 사랑하는 예빈 유치부 할렐루야! 네, 그래요. 아, 우리 또 너무나 또 아쉽게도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이렇게 함께 모이지 못하고 또 이렇게 온라인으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그렇더라도 어, 정말 예쁜 마음으로 또 하나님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이렇게 전도사님의 이야기를 귀를 쫑긋 세우고 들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어, 그렇더라도 오늘 다 같이 어, 예빈 유치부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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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하면서 어, 인사 한번 다 같이 우리 친구들 사진 한, 한 명씩 한 명씩 보면서 인사해 보도록 할 거예요. 어, 보시면은 다음 친구 우리 어, 준수예요. 그쵸? 우리 준수, 준수야 너가 찐이야 한번 인사해 보도록 할게요. 자, 다 같이 하나, 둘, 셋. 준수야 너가 찐이야. 네, 그래요. 우리 다음 친구 누굴까요? 오, 맞아요. 우리 어, 이래예요. 우리 이래에게도 한번 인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래야 너가 찐이야. 자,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친구는 누굴까요? 오, 그래요. 시우예요. 우리 시우에게도 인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우야, 너가 찐이야. 그래요. 자, 그 다음에 누굴까요? 아, 그래요. 우리 혜인이에요. 자, 우리 혜인이에게도, 혜인이는 특별히 언니고 누나이기 때문에 어, 호칭을 누나야, <laughs> 언니야, 네, 해주시기 바랄게요. 자, 우리 혜인아, 너가 찐이야. 그래요. 자, 그 다음에 누구죠? 아, 그래요. 우리 유나예요. 우리 유나도 어, 언니고 누나이기 때문에 우리 호칭을 잘해가지고 불러주면서 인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나야, 너가 찐이야. 그래요. 자, 우리 또 어, 누구죠? 민영이에요. 자, 우리 민영이에게도 어, 민영아, 너가 찐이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 민영아, 너가 찐이야. 네, 그래요. 자, 그 다음 친구는 누구죠? 네, 우리 혜준이에요. 자, 우리 혜준이에게도 어, 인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혜준아, 너가 찐이야. 그래. 자, 잘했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친구. 아, 그래요. 우리 누구죠? 서원이에요. 자, 우리 서원이에게 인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서원아, 너가 찐이야. 그래요. 우리 어, 함께 만나지 못하지만 그래도 우리 모두가 진짜 찐이에요. 자, 우리 정말 찐이니까 우리 하나님 앞에 정말 진짜 멋진 모습으로 한번 예배 드려봐요. 자, 친구들, 이제 얼마 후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정말 예수님의 생일이 다가오죠. 어, 오늘은 그날에 또 계속해서 기다리는 그런 날인데요. 어, 지난주에 전도사님이 들려주었던 이야기 어, 넘겨주세요. 어, 천사가 나타나서 정말 목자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해주셨잖아요. 그렇죠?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해 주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실 거예요 라고 하면서 어, 목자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해주었어요. 그래서 우리도 어, 정말 이 천사 같은 마음으로 예수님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우리가 함께 기다려보기로 약속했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우리가 이제 어, 예수님을 넘겨주세요. 예. 어, 예수님을 우리가 태어나시기를 계속해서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우리처럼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도 어, 오래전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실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자, 그림이랑 또 우리 어, 화면 네, 같이 보고 또 어, 한번 또 같이 예, 여기 잘 보이죠, 우리 친구들? 네, 어, 이렇게 오래전부터 음, 이스라엘 사람들은 선지자들이 예언을 했던 것처럼 어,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어, 우리를 구원해 주실 예수님이 태어나실 거예요. 예수님은 다윗 동네 베들레헴이라는 곳에서 태어나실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어, 그 약속을 꼭 지키실 거예요. 라고 하면서 어, 이야기했던 우리 선지자들의 이야기를 우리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 믿고 어, 잘 기다렸어요. 시간이 지났어요. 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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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년, 이 년, 삼 년. 그렇게 시간이 지나도 어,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이 태어나지 않았어요. 그런데 어, 어떻게 됐냐면, 네, 신약 성경을 보니까 어, 구약 시대에서 신약 성경으로 넘어오면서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그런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여기 보니까요, 어, 요, 어, 예수님의 엄마, 아빠예요. 요셉과 마리아인데요. 진짜 어, 우리 예수님이 선지자들이 이야기했던 대로 이루어질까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우리 어, 요셉과 마리아가 어, 나사렛이란 동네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실 베들레헴이란 동네로 먼 길을 가야 했어요. 그것은 왜냐하면 그때 로마야, 로마양이 사람들에게 어, 호적을 올리라고 어, 이야기를 명령을 내렸기 때문이에요. 호적은요, 어, 자기가 태어난 고향에 가서 어, 자기의 이름과 또 가족들의 이름을 어, 등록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셉과 마리아도 이 로마 양의 명령을 따라서 어, 호적을 하러 고향으로 돌아갔어요. 요셉의 고향이 바로 어, 다윗 동네 베들레헴이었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의 엄마와 아빠도 호적을 하러 고향으로 갔어요. 마리아, 마리아, 어, 힘들지 않아요? 먼 길을 가야 하는데 괜찮아요? 네, 저는 괜찮습니다. 네, 그러면서 진짜 어, 요셉과 마리아는 먼 길을 떠났어요. 그런데 사람들도 어, 왕의 명령을 따라서 호적을 하러 막 멀리 멀리 고향으로 다 많은 사람들이 어, 찾아왔어요. 똑똑똑 똑똑똑. 저희가 머무를 곳이 있나요? 아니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머무를 곳이 없네요. 다른 곳을 알아보세요. 똑똑똑 똑똑똑. 저희가 머무를 곳이 있나요? 음, 지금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머무를 곳이 없지만, 음, 혹시 가축이 있는 마구간이라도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곧 있으면 아기가 태어날 것 같아서 저희는 괜찮을 것 같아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그래서 정말로 어떻게 됐냐면요. 네, 오늘 말씀처럼 음, 말씀처럼 예수님께서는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어요. 전도사님 오늘 말씀을 읽어볼게요. 어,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그래요, 친구들. 정말 하나님의 말씀은, 선지자들이 이야기했던 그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어졌어요. 어, 우리 친구들 진짜 우리가 성탄절을 기다리면서 이번에는 진짜 어떤 마음으로 기다리면 좋을까요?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그 마음으로 우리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을 기다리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 여기 귀여운 아기 예수님 보이시죠? 어, 우리 친구들이 또 한 주간 살아가면서 어, 우리를 구원해 주실 예수님을 조금이라도 더 생각하고 기억하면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며 예수님의 그 생일을 기다리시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요, 어, 그런 마음을 모아서요, 우리 함께 색종이로, 어, 우리 음, 색종이로 가지고 종이 트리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우리 함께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리 어, 종이 트리 만들러 go go! Go go! 친구들 안녕. <laughs> 그래요. 우리 어, 어, 전도사님 말씀 전했던 거 우리 친구들 기억하면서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면서 우리 오늘은 이렇게 종이로 성탄 그 트리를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어, 먼저 준비물 이렇게 색종이 초록색, 그다음에 노란색, 그다음에 어, 갈색이 있으면 좋아요. 근데 뭐 이런 색도 괜찮고요. 풀, 가위, 그다음에 에이포 용 사이즈 반 정도 되는 사이즈를 하나 준비해 주시고, 그다음에 색연필 준비하시면 되실 거예요. 오늘은 우리 이제 특별히 <laughs> 게스트가 <laughs> 오셨어요. 자, 우리 박은희 선생님이신데 우리 한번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laughs>
재밌게 만들어봐요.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우정 선생님도 오랜만에 우리 한번 <laughs> 만들기 영상 찍으니까 한번 <laughs> 멘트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다들 코로나 조심하세요.
<laughs> 예, 아, 코로나 진짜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일단 만들어 보기 하, 하겠습니다. 예, 우리 색종이를요, 먼저 길게 길게 잘라볼 거예요. 색종이를 이렇게 반 접으시고, 네. 그 다음에 예, 초록색 색종이를 예, 반 또 접고, 반 또 접고, 음. 자, 이렇게 해서 다 접으셨어요? 네 번? 네.
우리 한 번 더 접을까요? 음. 자, 반씩 반씩 접으셔서, 네, 모두 다, 네, 너무 얇다. 종이가 이 정도로 이렇게 해서 그런 다음에 얘를 잘라주세요. 네. 네. 네, 이렇게 길쭉길쭉 잘라주세요. 네. 그리고 더 반 사이즈 더 작게 해도 되고. 음. 음. 잘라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요렇게 반만 접어서 요 끝에만 풀칠해서 붙여주시는 거예요. 알겠죠? 예. 자, 잘 자른 거를 네, 네, 가지고 고리 모양처럼 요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다 할 수 있죠? 예. 여기는 길고요. 만드는 거고, 자, 어느 정도 만들어주겠다 싶으면은, 네, 이렇게 이제 하셔서, 어,
틀어줄까 그거 그, 그 노래? 제가 틀어줬어?
이렇게 예쁘게 종이에다가, 하얀 종이에다가, 우리 친구들 하얀 종이에다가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구워주시면 돼요.
제가 틀. 응. 네.
다 쉽죠?
세 개요. 네, 여기 나무도 이렇게 해줘요.
네. 아, 밑에는 또 이렇게 밑통으로 만들 거여서, 네네네.
밑에 밑, 밑둥구리도. 아, 그래요? 네.
네, 요, 요 모양을 또 만들 거여가지고, 네.
네.
네, 그런 다음에 이 나뭇잎을 이제 붙여주는 거죠.
네. 예.
네. 자, 이렇게. 네, 어우, 큼직, 크게 하니까 <laughs> 좋네요. <laughs>
간단히 끝나요.
아, 빨리, 빨리, 한, 빨리 끝나겠는데요.
<laughs> 네.
예. 자, 이렇게, 음, 나뭇잎을 붙여주세요. 네.
자, 그리고 밑에, 자, 밑에도 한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정도 정도 사이즈 돼가지고, 예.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네, 어우, 감사해요. 네. 자, 이렇게. 네, 어우, 감사합니다. 밑에도, 예, 조금 이렇게 네.
크게 이거 이거 줄까요? 이정쌤 이거 잘라가지고
이렇게 해서 붙여줬나요? 네. 잘 안 붙여질 때는 우리가 이렇게 테이프를, 네.
테이프로.
네.
감사합니다.
됐나요? 자, 그런 다음에 우리 하이라이트, 우리 트리의 하이라이트는 또 별이잖아요. 그쵸? 우리 별은 또, 어, 노란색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별도 조금 크게 만들어 볼게요. 네. 별도 똑같이, 네.
이름 똑같이 해요.
해서 별, 별 모양도 똑같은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네. 그래서 네네.
이게 별이에요?
<laughs> 별입니다. 자, 이렇게 한 후에, 어, 색연필, 색연필 있잖아요, 친구들. 어, 색연필로 이번에는 뭐죠? 선물, 선물을 그려볼 거예요. 아, 이렇게 빨간색이 있으면 좋은데, 그죠? 빨간색이 없어서 전도사님 보라색으로 할게요. 그래서 여기 밑에다가, 응, 선물 꾸러미를 우리 친구들이 그려보는 거예요. 음. 그래서, 네, 좋습니다. 네. 노란색, 네, 주황색 선물끈. 음. 네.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끝에다가 자기 이름 쓰거나 아니면 예수님 기다려요 이렇게 메시지를 적어도 좋아요. 음, 전도사님은 이름을 쓸게요.
네. 이렇게 해서 다 완성되었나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됐어요. 네. 자, 우리 친구들 만들기 다 해보셨나요? 잘 보세요. 우리 자, 잘 보이나요? 네. 우리 이렇게 박은희 권사님, 우리 박은희 선생님 만든 트리예요. 그쵸? 어, 별을 이렇게 해주니까 훨씬 눈에 들어오고 또 별이 빛나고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예, 그리고 우리, 어, 이거, 우리, 이거 우리 의정 선생님, 네, 우리 의정 선생님도, 의정 선생님은 <laughs> 그 밝게 그 불이 빛나는 전구를 그 표현하고 싶었어요. 자, 잘했어요. 자, 그 다음에, 예, 이거는 이제 전도사님 거예요. 네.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어, 성탄 트리를 만들면서 예수님을 기다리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한번 이 시간 기도하고 예, 말씀을 마쳐볼게요. 네. 하나님 아버지, 어, 우리를 어, 사랑하시고 구원해 주시고자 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특별히 어, 코로나이지만 우리 친구들이 어, 예수님을 그 기다리는 마음이 음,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꼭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는 믿음으로 어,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릴 수 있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멘.
어, 우리 친구들 자라면서 그래서 정말 예수님처럼 어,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랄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유치부 전도사님 말씀 잘 듣고 어, 만들기도 재밌게 잘 해봤나요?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쳐보도록 할게요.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오늘 광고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며 어, 우리 아, 믿으며 <laughs> 우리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우리 유치부가 되길 바라고 어, 또 우리 오늘 만든 거 꼭 예쁘게 사진 찍어서 전도사님한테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어, 월요일까지 어, 유치부 어, 성탄절 영상 찍어줄 수 있으면 찍어주셔서 월요일까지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유치부 예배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 주에 봐요. 안녕.
안녕.